시작. <laughs> 왜 음악은 안 해?
응?
음악도 해줘.
아, 그 음악은 불결해서 싫어.
아니, 무슨, 아니, 그냥 아무 음악. 따라란, 딴딴, 이런 거.
노래를 여기에다가?
응,
잠시만. 아, 이거에, 이거에 딱 맞는 노래를 나가는데.
응,
잠시만.
응,
나미의 빙글빙글이란 노래가 있는데.
응, 해봐.
아, 그니까, 내 그 가사를 모르겠어. 아, 그렇네. 어떻게 하나, 우리 세상은 빙글빙글 저물어져가는 저 세상 속에. 어. 어떻게 하나, 우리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.
돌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딱, 딱 이게 맞지 않나? 딱 빙글빙글 딱 맞는. 어.
아, 아, 잘 맞다, 진짜.
어.
아, 어, 땡큐, 땡큐.
어울리지 않아? 딱 그 빙글빙글 노래.
아, 너무 웃어서 광대뼈 파.
아, 네가 이걸 몰랐구나.
어.
피그스핀을 몰랐구나.